내가 방콕에 올 때 들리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 이 쓰러져가는 탑 모양의 에, 묘죠. 어, 묘인데 에, 보니까 에, 광서 이십 년경에 임인년이네요. 광서 이십 년. 그러니까 이게 아마 천팔백 년대 말이나 천구백 년대 초 아닐까 싶은데요. 청현고 이공탑 했고, 아, 이씨의 예, 묘탑을 이렇게 예, 만들어 놨습니다. 탑을 만들어 놨는데, 자, 여기는 그래서 여러 개의 묘가 있고 다 쓰러져 가지고 아무도 방치하지 않는 곳입니다. 자, 잠깐 방향을 돌려 한번 볼까요? 자, 바로 이 건물이 보이죠? 이 건물이 태국 방콕에서 가장 높은 빌딩입니다. 어, 세계적인 건축의 거장이 만들었다, 설계를 했다, 아, 이렇게 에, 돼 있는데 그 건물의 바로 뒤편에 이 황폐화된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이 공동묘지는 사실은 에, 복건성에 에, 사-, 온 사람들, 그러니까 민난 사람들이, 에, 민 사람들이 만든 에, 묘지죠. 여기도 보면 청황, 여기도 광서계 묘년인가요? 몇 년인지 모르는데 현고현 문안 진공지탑 이래가지고 여기는 진씨네요. 어, 진씨 탑을 이렇게 에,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또 어떤 건가? 여기를 보면은 아, 민국 이 년 맹동, 음, 뭐라고 되어 있네요. 민국이라는 게 이게 천구백십 년에 중화민국이 건설이 된 다음에, 그러니까 천구백십일 년경이죠. 유문, 조씨, 진문, 오문, 오문, 그러니까 이게 문중의 문자겠죠. 유씨, 진씨, 오씨의 문중의 사람들, 그 다음에 조씨, 조씨가 있고 임씨, 유씨가 있고, 어, 이런 후손들이 지금 여기다 아, 탑을 이렇게 묘탑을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고, 이 풍우에 젖어 가지고, 어, 전부 다, 아, 거의 황폐화가 돼 있죠. 좀 더, 어, 돌아보면은 여기는 지금 이 광장은 이 주차장으로 쓰-, 쓰이고 있는데 이건 좀 더 큰, 음, 탑이네요. 이 탑은 뭐가 됐냐면 섬나, 섬나가 중국 사람들 말하기를 태국입니다. 우리 조선에서도 섬나라, 태국을 섬나라 그랬죠. 고민교 기념비, 기념소라고 그랬네요. 그러니까 민, 민교, 그러니까 현재 부조의 시내를 관통하는 강이 민강이고 그 위에 사람들을 민북, 그 민을 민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주로 민난 사람들, 부조, 복청, 스-, 에, 흥화, 선유 이런 쪽 사람들이 예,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태국은 사실은 이 조주인들이 중심인 그런 화교 사회를 이루고 있었는데 여기에 지금 민남 사람들이 에, 공동으로 이 묘소를, 묘지를 조성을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민난 교포들이, 민난 출신 교포들이 여기에다 이렇게 해 놓은 거죠. 요 옆 건물은 어, 복덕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복덕사. 그러니까 중국의 민간 신앙들이 보통 유불선이 다 합쳐져 있다고 그러는데 여기 보면은 복을 기리는, 복을 비는 일종의 사당이 됩니다. 저기 보면 이 안에는 지금 복덕, 어, 복덕공이 있겠죠. 복덕공이 있고, 복덕공이 있고, 여기는 풍조, 우순 이렇게 써 있네요. 바람이 조화롭고 비는 순하고 이런 걸 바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언제 건설이 됐냐? 아, 섬나 민산정이에요. 성립, 발기 이래가지고 이게 민국 이 년 계축년 개동 지월에 했다. 그러니까 이게 천구백십일 년에 조성이 된 겁니다. 백 년이 좀 더 넘었네요. 섬나의, 그러니까 이 전체가 지금 민산정이라는 데입니다. 섬나의 민씨들의 일종의 공동묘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지금 차가 빽빽이 들어서 가지고 보는데 저기 보면은 민산정이라고 다 낡아 가지고 민산정이라고 어, 저기가 돼 있네요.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천구백십 년대 화교들이 여기 와서 어, 주로 복건 화교들이 에, 돈을 벌고 자리를 만들고 묘를 조성을 했, 했을 겁니다. 여기가 그 당시에는 어, 그래도 지금도 어, 여기가 바로 그 실롬 살라댕역 부근이니까 가장 중심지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예, 그 당시에도 중심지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땅값이 비쌌을 겁니다. 여기 보면 이제 또 어, 이런 게 있네요. 여기 보면은 누구 어, 뭔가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이제 묘를 이렇게 예, 조성을 했어요. 중국식 묘를. 이 옆에도 묘가 있는데 이 묘에는 이게 사슴입니까? 염소입니까? 아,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방세 라고 돼 있네. 조고 고 글씨도 잘 안 보이고 내 눈도 잘 안 좋아하고, 이건 복건의 금문, 금문 출신이네요. 복건의 금문, 에, 그 <clears throat> 복건 복주 앞에 금문도라는 섬이 있죠. 이 금문도가 지금은 아마 대만 영역으로 어, 돼 있을 겁니다만, 그래서 이 보면 이 공동묘지가 이렇게 당시 중국에서 와가지고 아, 이렇게 태국에서 생존하고 여기서 죽어가면서 중국식의 묘지를 짓고, 이게 언젠가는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생각했는데 여기는 광서 삼십일 년이네요. 광서 삼십일 년이고 여기도 묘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도 이 석이나 이런 걸 안 쓰고 자기 광서제를, 광서제가 어린 나이에 등극을 했죠. 서태후가 집권을 하면서 광서제를 앉혔는데, 광서제가 중국 청나라 말에 개혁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렇지만 권, 권력이 없었고 서태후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에, 그래갖고 일찍 세상을 떠났는데 에, 살해당했다 이렇게 평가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진씨들의 근해 광서 이민년 맹하, 맹하라는 게 더운 여름날 여름, 여, 여름이 맹위를 떨쳤다 이런 뜻인가 봐요. 그런 거 있고, 여기도 새로운, 여기는 이제 뭐라고 됐냐면은 심해, 성해 뭔가 오른쪽에서부터 읽어야 되겠죠. 저 오른쪽 가장 그 오른쪽에 있는 글씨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어, 모르겠고 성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가운데 여기도 역시 어, 비문입니다. 저기는 사진까지 예, 해놨네요. 사진까지 해놨는데, 이십 조 팔 세 고 옥해 심공, 어, 심해성이네요. 여기는 그러니까 옥해 왕지 샤십니까요? 그 부부의 합장묘를 여기다 해놨습니다. 자, 이제 다시 현대로 돌아옵시다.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자, 주변을 보시면은 이 큰 건물들 사이에 아까도 말했죠. 큰 건물과 태국의 가장 유명한 건물들 사이에 이 소위 말하는 금싸라기 땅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금싸라기 땅이 소위 민난에서 온 교포들의 묘, 공동묘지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 후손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떡할 것 같아요? 이걸 계속 뭐 기려가지고 어, 모시겠다 이런 생각은 별로 없을 가능성이 있죠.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중화민국, 여기도 중화민국에서 했네요. 중화민국이 청나라가 망하고 이제 중화민국이 들어선 거죠. 그러면 이 지금 후손들이야 이때 묘가 조성된 게 백 년 전이니까 대체로 이 백 년 전 할아버지 할머니에 대해서 현대 이 태국을 살아가는, 태국에서 사는 이 이게 별로 큰 의미를 두지 않을 수가 있겠죠. 여기는 아, 천구백오십칠 년 네, 아, 세워졌네요. 천구백오십칠 년 가장 음, 최근에 예, 세워진 거니까 육십오 년 정도 됐네요. 육십오 년, 오십칠 년에 세워졌고, 이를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묘지가 천팔백 년대 말에서부터 적어도 천구백오십칠 년 현재까지는 어쨌든 조성이 계속 사용이 되고 있었다. 이건 천구백육십칠 년이에요. 천구백육십칠 년 팔월 길일 중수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 묘가 있는데 천구백팔십, 천구백육십칠 년에 팔월에 이 묘를 다시 보수를 한 거죠. 이것도 보면 천구백육십칠 년, 이것도 천구백육십칠 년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천구백육십 년대 말까지는 적어도 이 민난 교포들이 여기에서 묘지를 조성을 하고 보수를 하고 그랬다는 소리인데, 이제 현재로 돌아오면 이 금사라기 땅을 놓고 어떤 생각을 할 거냐 하는 거죠. 사실 이게 딱 주인이 있는 게 아닐 것 같아요. 민난에서 온 교포들이 공동으로 마련한 건데, 뭐 민난 복권의 뭐 향우회라든지 이런 데서 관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게 재산 싸움일 겁니다. 그건 음, 불을 보듯 뻔한데, 그래서 어떻게 이 처리하지도 못하고 계속 여기다 이렇게 두고 있는 거예요. 그걸 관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잘 관리를 하면은 음, 기념 장소가 될 텐데 아무도 찾아오지도 않는 그런 땅이 돼버렸어요. 내가 태국에 올 때마다 <laughs> 가끔 들리는 그 과거의 현재에 그걸 보기 위해서 가끔 들리는 정도입니다. 세상이라는 게, 삶이라는 게 다 참 덧없는 것 같고, 여기 와서 고생해서 어쨌든 다들 일가를 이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이 발전의 뒤안길에서 이렇게 허망하게 쓰러져 가고 있는 자리로 남고, 아마 후손들은 어떻게 하면 이 땅을 잘 개발한다든지 팔든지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